지난해 코로나십구 여파로 음식점들이 매출에 타격을 받았지만 배달을 주로 하는 음식점은 오히려 매출이 늘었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한국외식업중앙회를 비롯한 열여섯 개 협회 단체 등으로 구성된 음식서비스 인적자원개발위원회는 이천이십 년 음식서비스 분야 산업인력 현황 보고서에서 이같이 밝혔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외식업체의 지난해 월평균 매출은 이천칠백삼십육만 원으로 이천십구 년보다 십육 점 오 퍼센트 줄었습니다. 하지만 배달만 하는 외식업체는 월평균 매출이 천팔백육십사만 원으로 십일 퍼센트 늘었고 배달 비중이 오십에서 팔십구 퍼센트인 외식업체도 이 점 팔 퍼센트 늘었습니다. 택배기사 관련 사고가 잇따르는 가운데 정부는 불공정 사례를 파악한 뒤 시정 조치를 요구하고 올 상반기까지 표준 계약서를 마련할 방침입니다. 국토교통부와 공정거래위원회, 고용노동부는 지난해 내놓은 택배기사 과로방지 대책의 후속 조치로 택배산업 내 불공정 사례에 대한 특별 제보 기간을 운영해 일흔다섯 건의 신고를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이 불공정 유형은 수수료 편취와 지연 지급, 영업점의 비용 전가, 부당한 업무 지시 등입니다. 정부는 사실관계를 파악해 위법 사항이 밝혀지면 관련 법령에 따라 엄중 조치하고 올 상반기까지 표준 계약서를 마련해 적극적으로 보급할 계획입니다. 오늘 낮 기온은 서울 영상 이 도 등 전국이 영하 일 도에서 영상 팔 도로 어제보다 삼 도에서 오 도 정도 높겠습니다. 서울 지금 기온 영하 영 점 칠 도입니다. 아나운서 이규원이 전해드렸습니다. 케이비에스 제일 라디오 정오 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지금 시각 열두 시 이십 분입니다. 케이비에스.
케이비에스 일 라디오 본격 시사 토크쇼 오태훈의 시사본부.
예상보다 길어져서 정오를 넘겨서 끝이 났죠. 문재인 대통령 오늘 오전 신년 기자회견 갖고 국정 운영 구상과 주요 현안에 대한 견해를 밝혔습니다. 오전 열 시에 시작해서 백이십여 분간 방역 사회 분야, 정치 경제 분야, 외교 안보 분야로 나눠서 진행됐는데요. 이 코로나 때문에 스무 명의 기자만 현장에 있었고 온라인 화상 연결로 백 명의 기자가 함께했습니다. 또 전직 대통령 특별 사면 관련 질문도 나왔고 또 국민적 관심이 높은 부동산 정책 관련해서도 질의응답이 그리고 추미애 장관, 윤석열 검찰총장 관련한 검찰개혁 후속 조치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의미 있는 답변이 있었는데요. 오태훈의 시사본부, 어, 잠시 후 이슈에서 오전에 있었던 문재인 대통령 신년 기자회견을 정리하는 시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농수축산안전지서의 공공재개발 사업, 여기에 대한 후보지가 선정이 됐습니다. 이 내용은 경제브리핑에서 다루겠습니다. 이 부 외교전쟁, 북한 열병식 내용에 대한 분석해드리고 또 이번 주 미국 바이든 당선자 취임 있습니다. 관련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 시사, 시사구말리, 사월 보궐선거 후보자 상황, 또 주말 사이 정치권 이슈에 대해서 다양한 의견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태훈의 시사본부 지금 시작합니다. 네, 저희 시사본부는 청취자분들의 참여 기다리고 있습니다. 샵 구칠삼공으로 의견 보내주시면 되고요. 저희가 다섯 분 선정해서, 어, 시사본부 이렇게 로고가 들어간 필터 교체할 수 있는, 빨아 쓸 수 있는 면 마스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어플리케이션 콩은 무료고요. 마스크 받으실 분들 홈페이지 방, 방송 내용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전에 있었던 열두 시 넘겨서 끝난 문재인 대통령의 신년 기자회견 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위기 극복, 민생 문제, 또 굵직한 정치 이슈에 대한 대통령 생각을 오랜만에 들여다볼 수 있는 시간이었는데요. 어, 김의겸 전 청와대 대변인 연결해서 정리해 보도록 하죠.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청와대 이천십구 년 삼월에 떠나셨고 저희 시사본부도 오늘 처음 찾아주셨는데 어떻게 지내고 계셨는지 좀 말씀 듣겠습니다.
네, 뭐 특별할 것 없고요.
예.
아, 가족들과 조용히 살고 있습니다.
어, 네.
아, 다만 아, 봄이 되면 아, 대학에서 강의를 하나 맡기로 해서 아, 지금 강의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예. 어. 아, 그럼 봄부터는 학생들과 만나시겠군요.
네, 그렇습니다.
예. 오늘 오전 신년 기자회견 있었습니다. 어, 코로나 상황 때문에 온라인, 오프라인 화상 연결 이렇게 새로운 방식으로 진행이 됐는데, 어, 대면인 시절 여러 가지 준비도 해보셨을 것 같고 소회도 있, 있으셨을 것 같습니다. 이번 기자회견 가장 인상 깊었던 장면 어떤 걸 생각하실까요?
어, 신경 못 챙길 것 같아요. 그게 어, 랑 마찬가지로 강아지도 똑같이 아픈데 막.
지금까지 서울시내 정보였고요. 어, 서울시내 정보는 승차 거부 없는 착한 택시 티원이 온다택시 협찬이었습니다. 이어서 고속도로 상황입니다. 노희원 리포터.
네, 당진 대전간 고속도로 대전 쪽으로 마곡사 부근에서 화물차가 옆으로 넘어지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도로에 파파이아 가루가 떨어졌는데 현재는
어, 그리고 종이지도, 종이도 에이포 용지 반장쯤 저, 접은 어, 그런 크기의 메모지를 쓰시는데 그 메모지에 꼭 연필로 쓰셔서 어, 지시사항이나 원고 초안 이런 걸 수정을 하셨습니다.
예. 음.
어, 문재인 정부 이제 에, 얼마 남지 않은 기간인데 어, 혹시 정책적 오류나 아, 또 실수가 있었다면 그렇게 썼다가 다시 연필로 지, 저, 지우개로 지우고 아, 다시 어, 잘 마무리를 해나가는 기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예. 그러면 그 노란 연필과 에이포지 반장 접어서 이렇게 쓰시, 메모하시는 건 항상 그러셨던 거예요?
네, 항상 그걸 썼습니다. 아마 젊은 시절부터 쭉 해왔던 아, 습관이 아니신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기자회견 각본 없이 진행한다고 뭐 이전부터 계속 해왔었습니다만 이번엔 첫 채팅 질의가 좀 있었기도 했고 또 분야를 보면 방역이 신설되기도 했습니다. 이번 기자회견 전체를 봤을 때 가장 중요한 내용은 뭐였다고 보세요?
어, 역시 가장 먼저 질문이 나왔던 사면 문제가 아니었나 싶은데요.
예, 예.
네, 아, 대통령께서 뭐 여러 번 말씀을, 여러 말씀을 하셨는데 그중에서 제 귀에 쏙 들어온 것은 아, 사면은 대통령의 권한이지만 아, 말할 권리가 없다 이렇게 표현하신 부분이 에, 가장 인상 깊게 들렸습니다.
음. 네.
아, 이 내용에 대해서는 사실 에, 꼭 이런 말씀을 하신 건 아니지만 대통령께서 제가 청와대에서 어, 복귀를 할 때에도 어, 그런 취지의 말씀을 하셨던 게 기억이 납니다. 아, 조금 풀어서 말씀드리면 문재인 정부는 국민이 세운 촛불의 힘으로 어, 세워진 정부이고 어, 그러한 어떤 역사적 토대와 기초 위에서 에, 정책을 수립해 나가고 어, 이끌어 나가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사면이라고 하는 게 그런 어, 국민적 토대, 국민적 정서의 기반을 좀 벗어나서 에, 사면이 논의되려면 어떤 그 새 출발과 타진, 그리고 성찰과 평가 이런 것들이 기본이 되어야 되는데 그런 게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어, 사면 논의 좀 뜬금이 없다고 할까요?
네. 음. 네.
좀 불쑥 튀어나온 느낌이 좀 들었고 대통령께서 에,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분명하게 좀 선을 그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어, 사면에 대한 권한은 갖고 있지만 이것을 말할 권리가 없다. 이 부분을 꼽아주셨군요.
네.
알겠습니다. 청와대에서 신년 기자회견 준비해 보셨잖아요.
네.
이런 기자회견을 준비하고 기획하는 단계에서는 어떤 부분들을 좀 중점적으로 생각합니까?
아, 제가 청와대를 출입기자로서도 저, 네, 있었고, 네, 뭐 대변인으로서도 일을 해봤는데, 뭐 전혀 상반된 입장에서 일을 해봤죠.
아, 그러셨겠군요. 이 기자님. 예. 네. 음.
어, 그런데 뭐 국민 대부분들 아시겠지만 과거에는 다 기자단들끼리 협의를 해서 질문을 선정하기 때문에 준비하는 저희 실무진에서 굉장히 좀 편했습니다.
네.
아, 한정된 질문 분야에 대해서 답변을 해주면 됐는데, 문재인 정부 들어서서는 에, 모든 걸 열어놓고 즉흥적으로 그 자리에서 질문을 받기 때문에 무슨 질문이 나올지 어, 예상하기가 참 힘듭니다.
음. 네. 음. 네.
그래서 저희들이 에, 제가 있을 때 보통 예상 질문지를 한 백오십 개에서 한 이백 개 정도를 마련을 해서 어, 대통령께 미리 보고를 드리는데, 뭐 그래도 그 예상 범위를 벗어나긴 하죠.
예. 음.
어, 그런데 그렇게 준비를 하다 보면 그 양이 굉장히 많이 늘어납니다.
네, 네.
그래서 에이포 용지로 뭐 몇백 장씩이 되는데, 어, 대통령께서, 대통령께서, 어, 참모진들이 올리는 모든 자료는 다 읽어보시는 또 뭐랄까 약간의 강박관념 같은 게 있습니다.
어. 예.
그래서 어, 아침에 되면 전날 그걸 읽느라고 눈이 벌겋게 충혈이 된 그런 모습을 좀 볼 수 있었는데, 아, 이번도 좀 마찬가지가 아니었을까 싶고요.
네.
아, 제가 그 이번 준비하는 실무비서관에게 아, 문자를 보냈더니 답이 안 오다가 아, 아침에 일어나 보니 새벽 세 시가 넘어서 답장이 왔더라고요.
<laughs> 예, 예.
어, 그러면서 네네, 이제, 이제 퇴근합니다.
그때까지 준비했다는 거 아니에요? 어.
아, 이제 퇴근하면서 문자 받습니다.
어. 예.
아, 아침에 전화드리겠습니다. 하더니 한 또 한 일곱 시쯤 다시 전화가 온 걸 봐서, 아, 뭐, 대단히 준비를 많이 하고 있구나, 아, 느낄 수 있습니다.
어. 그러면 오늘 이제 열두 시가 넘어서 이제 이 기자회견이 끝났는데요. 예상보다는 한 이십 분 정도 더 길게 했습니다.
네.